와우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볼 게임은 주주츠 인피니티고요. 오늘은 이제 요거 그 맥시멈 스크롤 어 이거 공짜로 얻는 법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어 한번 얻으셨던 분들은 못 얻지만 어, 모르는 사람께 있어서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일단은 이 말에서 벗어나야 돼. 어, 음, 요렇게 어디야 여기? 아니, 도대체 어디서 부활한 거야? 어, 뭐야 여기 또. 어, 여기서 좀 멀리 가야 되겠네. 어, 텔레포트를 잘못 타버렸다. 어, 일단 일로 쭉 갑니다. 네. 좋습니다. 여기서 어, 요거 클랜 헤드 뒤에 있는 저 섬, 어, 저 벽을 넘어야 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넘으시면 저기 앞에 화산섬 보이죠? 어, 졸로 아, 가줍니다. 어, 여기서 저기에 포탈에서 이제 조고를 어, 잡으시면은 이상한 뭐 대사와 함께 어, 그게 그 뜹니다. 어, 도메인 스크롤이 인벤토리 안으로 들어온다. 예, 요렇게 해서 우리 맥시멈 스크롤을 어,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 어, 간단하죠? 일단 뭐 준비물 같은 경우는 뭐 조고를 잡을 수 있는 신만 있으면 됩니다. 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!